오 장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이 절을 묵상하며 기도하다 보니 삼 절로 넘어가기 전에 꼭 다루고 넘어가야 할 여러 주제가 생각났습니다. 그것들을 한 주에 한 가지씩 다뤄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표현의 의미입니다. 이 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주 흔히 쓰는 말인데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고 사용하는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일입니다. 종교적인 용어를 무슨 의미인지 제대로 모르면서 습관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점점 속빈 강정이 되고 맙니다. 용어만 있지 내용은 없거나 잘못된 내용이 들어있는 종교적인 껍데기 속에는 이물질만 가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표현에는 적어도 두세 가지의 성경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전능하신 뜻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언제나 반드시 실행되는 하나님의 뜻을 말합니다. 둘째, 성경 안에 계시된 하나님의 뜻이라는 의미입니다. 가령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등이 있는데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종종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셋째, 지혜롭고 경건하게 살아가는 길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새로워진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부-, 복잡한 윤리 상황에 적용하려고 애쓸 때 필요한 지혜에 이르는 길을 의미하고 일상 속 우리의 수많은 말과 행동을 일부러 반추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최고의 삶을 살도록 이끄는 경건에 이르는 길을 의미합니다. 다음 주에 이에 대해 자세히 다루면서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무엇을 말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라는 부분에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가 그저 세상 방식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높이는 일에 전적으로 무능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삶을 허비하지 않으려면 변화를 받아야 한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아. 이 단어는 복음서에서 한번 사용되는데 되었는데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에서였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변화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인 메테모르포테입니다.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변화는 단지 외적인 것이 아니다. 제가 이 점을 말씀드리는 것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다는 것이 단순히 세상의 행동을 외적으로 따라하지 않는다는 의미를 넘어섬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이것도 포함됩니다. 하지만 세상적인 행동을 다 피하면서도 변화받지 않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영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이와 같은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가장 먼저 내면에서 정신적으로 그렇게 되고 나중에 부활할 때 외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할 때 우리 모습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변화란 육신에서 비롯된 할 일 목록을 율법에서 비롯된 할 일 목록으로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육신에서 비롯된 할 일 목록을 율법에서 비롯된 할 일 목록으로 바꾸는 대신 성령의 열매로 대체합니다. 비도덕적인 행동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대안은 어떤 새로운 도덕적 행동 목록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자여 주여 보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성령께서 직접 우리를 다스리시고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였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따라서 변화는 심오하고 피로 산 바 되고 영이 만들어내는 것으로서 우리의 내면으로부터 밖으로 나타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에게 매이는 자유. 이런 이유로 신앙, 신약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자유롭다고 급진적으로 묘사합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롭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계시된 뜻에 전적으로 굴복하는 존재이며 심지어 이를 위해 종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내면으로부터 하고 싶은 것을 할 때 우리는 진정 자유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다면 우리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고 싶은 존재가 됩니다. 그것이 자유입니다. 또한 이것이 바로 변화의 의미입니다. 변화의 핵심 수단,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바울은 변화의 핵심 수단에 초점을 맞춥니다. 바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정말 중요합니다. 이 세상을 본받는 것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변화를 받아 내면으로부터 온전히 새로워지고 싶다면, 그저 의무에 이끌린 그리스도 안에서 벗어나 하고 싶은 일이 해야 할 일이기에 그 일을 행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자신의 몸을 산 제물로 드려 삶 전체가 영적 예배가 되고 세상의 가치를 능가하는 그리스도의 가치를 드러내고 싶다면, 그렇다면 힘을 다해 마음이 새롭게 되길 구하십시오. 이것이 변화의 열쇠라고 성경이 말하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인간의 마음은 무엇이 문제입니까? 왜 우리 마음은 새로워져야 합니까? 그리고 이렇게 새로워진다는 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렇게 새로워질 수 있겠, 있습니까? 마음의 문제. 필요한 지식을 얻지 못해 마음이 문제 생긴다고 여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개인과 사회를 구원하는 위대한 도구가 바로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교육을 더 받으면 교활하게 사기를 치거나 테러를 계획하거나 공금을 횡령하거나 말로 현혹하거나 하는 일에 마음을 기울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교육을 더 받으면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문제에 대해 훨씬 더 심오한 분석을 내놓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과 유사한 중요한 문구를 사용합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무엇이 유사한 문구입니까? 심령, 마음의 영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자료를 분석해서 적당한 감정적 반응을 충실히 제공하는 정교한 기계가 아닙니다. 마음에는 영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 마음에는 사고방식이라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마음은 견해가 아닌 관점을 취합니다. 다음에는 단지, 마음에는 단지 인식하고 탐지하는 능력뿐 아니라 태도, 표정, 자세, 성향도 있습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마음의 문제는 단순히 우리가 유한하여 충분한 정보를 갖지 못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문제는 우리 마음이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마음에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항하려고 대항하려는 성향, 사고방식, 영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을 우리 자신보다 혹은 우리가 성취한 것들보다 무한히 더 가치 있는 분으로 보는 것을 거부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언급한 부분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으로 내버려두사. 이것이 본성상 우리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 거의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 것과 하나님을 더 잘 알기 위해 조금이라도 시간을 보내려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보면 이 말씀이 맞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 우리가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의 우상으로 바꿨다고 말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의 관계, 이것이 우리 마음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관계를 부각시킵니다. 일 절은 우리의 영적인 예배 행위를 의미하는 산 제물로 우리 몸, 즉 우리의 모든 활동적인 삶을 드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모든 삶의 목적은 예배입니다. 우리 몸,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가치와 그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것을 드러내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 일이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 우리 마음이 새로워져야 한다고 이 절이 말하는 것은 이치에 맞습니다. 우리 마음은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은 본성적으로 자신을 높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상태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두 가지 성경적 진단, 이에 대한 치료책을 알아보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요구하는, 요구하시는 대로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 전에 이 문제에 대한 두 가지 다른 성경적 진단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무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십사 절에서 베드로는 우리 마음의 문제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에 대한 무지, 불의로 진리는 막는 로 인해 우리는 많은 열정과 욕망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이런 욕망은 우리가 마땅히 알아야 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알 때 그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전에 알지 못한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 바울은 이러한 열정을 유혹의 욕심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열정은 삶을 소진시키고 예배를 방해하는 욕망들로 마음을 속여 생명과 힘을 얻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얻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그 지식은 우리를 모든 잘못된 욕망의 유혹과 힘에서 자유케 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마음의 굳어짐입니다. 또 다른 성경적 진단은 에베소 사 장 십칠, 십팔 절에 나옵니다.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바울은 더 깊은 곳으로 우리를 데려갑니다. 바울은 허망한 마음과 어두워진 총명과 고의적인 무지함을 관통하면서 이 모든 것이 마음이 굳어진 것에 기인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깊은 병의 근원으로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칩니다. 마음이 자유를 주는 진리를 억누르는 것은 우리 마음이 굳어진 데서 기인합니다. 우리의 굳어진 마음은 그리스도의 탁월하심 앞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고, 그래서 우리의 어두운 마음은 그리스도의 탁월하심을 볼 수 없습니다. 성령이 마음을 새롭게 한다. 이제 마지막으로 치료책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는 말씀에 어떻게 순종할지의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으려면 성령의 이중사역이 요구됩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성령의 이런 두 가지 사역에 참여합니다. 성령이 개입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렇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나오는 새롭게 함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신약 성경을 통틀어 디도서 삼 장 오 절에 딱 한 번 나오는데 더 나오는데 이 말씀을 행하시는 주체가 바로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성령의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그 일은 가장 먼저 그리고 결정적으로 성령의 사역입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성령에 의존해야 합니다. 성령이 시작하시고 가능하게 하셔야 우리의 노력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이중사역. 그렇다면 우리의 모든 삶이 예배가 되도록 성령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데 있어 행하시는 이중사역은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을 봅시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우리를 하나님 아들의 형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성령이 무엇을 하십니까? 성령은 주의 영광을 보도록 해줍니다. 이것이 마음이 새로워지는 방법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본래 갖고 계신 영광을 꾸준히 바라봄으로써 우리 마음은 새로워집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 성령이 이중사역을 하셔야만 합니다. 성령은 바깥에서 안으로 또한 안에서 바깥으로 두 가지 방향으로 일하십니다. 먼저 성령이 바깥에서 안으로 행하시는 사역은 우리 마음의 그리스도를 높이는 진리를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즉 성령은 우리가 복음을 듣고 성경을 읽고 위대하고 영적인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높인 글들을 연구하고 그리스도의 온전하심에 대해 묵상하도록 우리를 이끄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따르면 대적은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 이유는 복음의 실제를 볼 때 우리 마음이 새로워지고 삶이 변화되며 계속해서 예배를 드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안에서 바깥으로 행하시는 사역은 우둔해지고 부패한 굳은 마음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성령은 그리스도를 높이는 진리를 통해 바깥에서 안으로 일하시고 진리를 받아들이는 겸손을 통해 안에서 바깥으로 일하십니다. 만일 성령께서 그리스도를 높이는 진리를 우리 마음에 드러냄으로써 바깥에서 안으로 일하시지만 우리 굳은 마음을 깨뜨려 겸손하게 만들지 않으신다면 그 진리는 무시되고 거부되고 맙니다. 그리고 만일 우리의 굳은 마음만 겸손하게 만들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진리를 우리 마음에 드러내지 않으신다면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도 없고 예배를 드릴 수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 그렇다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귀하고 너무나 중요한 이 성령의 역사에 동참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높이는 진리를 구하고 진리를 받아들이는 겸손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이 드러내는 풍성한 의미들을 잘 들으십시오. 그리스도의 영광이 계시된 부분을 찾으며 성경을 샅샅이 읽으십시오. 위대한 영적 인물들이 써내려간 성경에 녹아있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글들을 읽고 깊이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온전하심을 묵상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이 모든 일을 행하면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인정하도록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찬양하는 예배가 되게 하십시오. 내 구주 그리스도의 마음 가지고 내 구주 그리스도의 마음 가지고 항상 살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행하고 말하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 매순간 내 안에 풍성이 넘쳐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함을 모두가 보게 하소서. 내 아버지 하나님의 평화 누리며 인생을 살아갈 때 모든 연약함과 슬픔 견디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채우게 하소서. 그분을 높이고 나를 낮추게 하소서. 이것이 승리입니다. 내 앞에 있는 경주를 주님만 바라보며 끝까지 달려가도록 새 힘을 주소서. 잃어버린 자들을 찾을 때 그분의 아름다움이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고 오직 그분을 바라봄으로 통로에 나는 있게 하소서. 케이트 윌킨슨.